여기가 대천항 그 스카이라운지, 예, 높은 곳에 올라왔어요. 예, 굉장히 사실은 무서워요. 다리가 후들후들 떨려요. 아우, 어떻게 이렇게 걸어 다니지? 어머, 무서워서 못 가겠어. 아유, 나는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 아유, 다리가 후들후들 떨려요. 어머, 어머, 무서워, 무서워. 여기 지금 우리는 커피하고 저는 블루베리 주스를 신청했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이 제일 높은 곳에 올라왔는데 다리가 후들후들 후들후들. 우리 목사님 웃으셔요. 이게 블루베리인가요?
아니, 움직이는 것 같아.
어?
예?
이거 뭐 움직이지?
이 건물이 움직이죠?
예.
목사님, 이 건물이 움직여.
움직여요. 그리고 이 바다 밑인데요. 아유, 후들후들후들후들. 그러나 걸어 가보겠습니다. 내가 여기 걷는다고 해서 이 건물이 무너질 일은 없고, 어이구, 어이구, 무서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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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제가요, 이 줄을 타고 저기를 가볼까 하는데, 실상은요, 이 건물 이게 이상하네. 이 건물이 약간의 흔들림을 느껴요, 제가. 아유, 무섭네요. 그래서 다리가 후들후들 떨려서 더 걸을 수가 없어서 의자에 지금 앉은 상태인데, 아유, 무서워서 내려가야 될라나 봐요. 아이고, 무시라. 아이고, 무시라.
되게 발전했어. 여기 앉아서. 목사 이리 와봐. 여기 더 좋아.
후들후들 떨리지만 지금 앉아 있어요.
되게 발전했어. 이거 봐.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이 건물이 흔들거리는 것 같아요.
아, 바람으로 좀 흔들려요.
예, 예.
이게 비밀 쇳덩어리라 흔들려.
예, 예, 흔들거려요.
흔들흔들해.
진짜 경치 진짜 좋네요.
탄다, 탄다.
와, 쟤들 참 용감하네요. 아이고, 쟤들 얼마 소리도 안 질러? 어메, 여자애들이.
저거 막상 저기 하면 안 무서워요.
안 무서워? 괜찮아.
다 봤어요?
예.
옛날 학교 다닐 때 그 훈련하는 데서
예. 예. 해봤어요?
우리는 저거 타면서 사진도 찍었어.
어머나. 와.
안 응.
와. 와. 와.
조금 내려갈 때만 무섭지 좀 더 가면 안 무서워.
예. 와.
아, 저기까지.
야, 신난다. 저기서 봤나 봐요.
예, 받아. 받아. 이거 타고 여기 이쪽으로 타가지고 사륜 태워가지고 온다.
아유,
아,
저기는 운전 연습하는 데죠. 그렇죠.
우리 데이트하는.
이야, 물은 맑으네요. 참 좋네.
감사합니다. 예.
물은 참 좋아요. 여기가 대천 바다?
네, 대천 바다.
대천 해수욕장.
네, 해수욕장.
해수욕장. 예.
전망대.
전망대. 스카이라운지.
스카이라운지.
예, 여기가 14층이요?
20층.
와, 우리 20층에 왔대요. 아구 무서워, 아구 무서워. 갑자기 무서워졌어요. 20층이라 합니다. 음에, 음에, 아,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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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왜냐면 바다가 나와야 되는데.
아이고 무서워.
바다가 나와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갑자기 20층이라고 하니까 무서워요, 무서워요. 아이고 무서워요. 이분은 누구신지 아십니까? 우리 양우양 목사님. 아, 내가 남원양씨 양순옥 목사잖아요. 우리 오빠. 그래서 오빠. 아, 여기는 우리 노회장님. 아, 잊어버렸어.
건.
예, 김건영 우리 노회장님이십니다. 잘생기셨죠? 아, 여기 갑자기 무서워졌어. 우리 여자 목사님들이십니다. 아주 목회 열심히 하시니라고 수고하신다고 목사님 이렇게 긴 여행을 왔는데 참으로 좋네요. 그런데 다리가 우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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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요. 대한민국도 이렇게 아름다운 경치가 좋은 곳이 있다는 거를 여러분에게 보이겠습니다. 정말 멋있어요. 외국만 멋있는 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도 이와 같이 멋있는 데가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기 자전거로 타고 오는 저 연인들의 저기 레일 타고 오는 것 좀 보시겠습니까? 좋죠? 아이고, 저기 젊은이들은 못 오네. 힘이 딸렸나? 발 좀 더 힘을 줘가지고 굴려! 얼른 와, 얼른 와. <laughs> 아이고, 우리 저것도 타고 싶고 이것도 타고 싶고 그러네.
동영상 찍은 거 하나 있을걸?
감사합니다. 더 많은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